아빠, 나왔어. 무슨 일이야? 엄마는?
몇 날 며칠 잠 한숨 못 자더니 좀 전에 방에 들어가서 이제 겨우 눈 좀 붙이고 있어.
부도라니, 아빠가 어떻게 일군 사업인데 부도가 웬 말이야. 도대체 구한수 이 인간이 무슨 짓을 했길래 그래?
구서방이 나한테 특허 기술 받아간 걸 이용해서 그동안 우리 거래처 상대로 단가를 다 후려치고 있었더라고.
기술 빌려줬더니 거래처를 다 뺏어갔다는 거야, 지금? 아니, 아빠랑 평생을 거래한 사람들이 고작 돈 몇 푼에 등을 진다고?
그 사람들이 무슨 죄겠어. 조금이라도 적은 돈 주고 살 수 있으면 나라도 그렇게 할 텐데.
구한수 이 인간을 내가 그냥 확...
미안하다, 지영아. 내가 그런 인간들인 줄도 모르고 아빠한테 도움될 거란 이유만으로 괜히 널 그 집안에 소개해 주었구나.
아, 무슨 소리야. 양의 탈을 뒤집어 쓰고 있던 하이에나 같은 인간들 잘못이지. 그리고 아빠가 왜 미안해. 선봐서 결혼하겠다고 한 건 난데.
애초에 내가 소개를 시켜주지만 않았어도.
선택은 내가 한 거야, 아빠. 아빠 지금 안 그래도 힘든데 괜히 나 때문에 그런 자책까지 하면 내가 더 속상해. 응?
구서방은 너 여기 온다는데도 별말 안 하디?
그 인간이랑 나 요즘 말도 안 하잖아.
아직도 그 여자 만나고 있어?
바람난 것도 모자라서 도둑질까지 하다니. 정말 인내심에 한계가 온다. 더는 안 되겠어, 아빠.
어떻게 할 생각인데?
일단 톡 까놓고 얘기해야지. 아빠도 알잖아. 나 돌려 말하고 그런 거 싫어하는 거. 아빠는 어떻게 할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어? 부도는 막아야 되잖아.
급한 대로 일단 명동 할머니한테 부탁은 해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 쓰레기 같은 집구석을 내가 아주 아작을 낼 거야. 다음 날. 뭐가 못마땅해서 너는 그렇게 이마에 내 천자를 그리고 있어? 저 어제 친정 다녀왔어요.
그래서 그게 뭐?
아빠 말 다 사실이야?
네가 장인어른한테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난 잘못 없다.
애초에 이러려고 나랑 결혼하겠다고 한 거지? 어차피 형식만 부부면 상관없으니까.
너도 다 알면서 나랑 결혼한 거 아니냐? 새삼스럽긴.
속셈이 겨우 그거였어? 우리 아빠 일궈놓은 거 하나하나 다 빼먹는 거? 넌 이 집 식구냐 그 집 식구냐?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어머님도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 이 인간이 그년 만나는 것도 어머님 다 알고 계셨으면서 눈 감아주셨고 저희 아빠한테 그런 짓 하는 것도 다 알고 계셨던 거잖아요. 원래 사업이란 게 약육강식의 세계 아니냐. 니네 아빠는 어차피 약하고 순에 빠져서 이 바닥에서 애초에 뒤질 운명이었어. 뭐라고요?
엄마 말이 맞지. 그나마 지금까지 버틴 게 용하다.
이제 서로 이용해 먹을 거 다 이용해 먹었으니 이쯤에서 깔끔하게 정리해라.
제가 미쳤어요? 이대로 물러설 줄 아셨어요? 그럼 뭘 어쩌게?
당분간 집에 안 올 테니까 그렇게 알고 내 거 우리 거 다 되찾고 이혼하더라도 그때 할 거니까 그때까지 딱 기다려.
해봐라 어디 누가 먼저 나가 떨어지나 보자.
일주일 후. 제가 누군지 안 물어보시네요? 그걸 물어봐야 하나? 눈치 하나는 빠르시네요. 말만 들어서 미련 곰탱이인 줄 알았더니. 근데 이혼은 왜 안 하는 거예요? 다 알면서?
내가 이혼을 왜 해야 되는 거지?
어차피 사업상 정략결혼이었잖아요.
그게 이혼이랑 뭔 상관? 그쪽이나 정신 차리시지. 딱 보니까 그쪽도 당할 게 뻔한데.
나는 누구처럼 멍청하지 않아서요. 당신 걱정이나 하세요.
유유상종이라더니 끼리끼리 노는구만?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는 거죠. 우리 아빠 한수씨 사업에 크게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 한수씨 필요하고요.
그 인간은 그쪽 집구석 자금이 필요하고.
당신은 애초에 이물에 섞일 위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쯤에서 빠져요. 단물 다 빠졌는데 당신이 버틴다고 그 인간들이 그대로 둘 것 같아요?
단물 빠진 맹물이 니들 같은 썩은 물보단 낫지 아마.
근데 묘하게 말이 짧네? 듣고 있으니까 묘하게 기분이 나빠. 존댓말 해줄게요, 그럼.
나 아직 기분 좋을 때 꺼지세요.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본처한테 머리채 쥐어잡히실래요? 아니면 물싸대기 날려줄까요? 존댓말 됐죠?
아, 기분 더럽네 진짜. 내가 그쪽 기분 좋게 해줄 이유는 없지 않나? 볼일 다 봤으면 꺼지세요. 그날 저녁. 왜 전화질이야? 반갑지도 않은 목소리.
그러니까 빨리 도장 찍어. 서류 보낼 테니까 도장 찍어서 퀵으로 보낼래?
내가 말했을 텐데. 제자리로 다 돌리기 전엔 절대 이혼 못해. 안 해?
시간 끌어봤자 너만 손해야. 너희 아빠 사업 언제까지 버틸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아빠 거 다 내놔. 안 그러면 정밀인지 양밀인지 하는 년이랑 네가 결혼하는 일은 없을 테니까.
네가 그렇게 나오면 나도 다 수가 있어.
어디 한번 봅시다, 그 수. 얼마나 기가 막힌지 보자고요. 며칠 후 남편 시점. 걘 처음부터 한 번을 호락호락한 적이 없어. 네 결혼할 때도 내가 예단 목록 보냈더니만 그걸 다 해야 되냐며 눈 동그랗게 뜨고 대들 때부터 내가 다 알아봤다.
그러게 말이야. 그냥 순순히 이혼해주면 될 거를 왜 돈을 들여서 이런 짓까지 하게 만드는지 원.
어디 사진이나 좀 보자. 잘 나왔냐?
완전 100% 리얼 같아. 걱정 마, 엄마.
아이고, 남사시럽다. 아우, 사진 저리 치워라. 뭘 그렇게까지.
완전 호텔에서 바로 발각된 것 같지?
에휴, 옷이나 좀 입히지 그걸. 아유, 남사시러. 그래, 그걸 어쩌려고.
뭘 어쩌긴. 이걸로 협박 좀 하면 지도 당장 이혼해 주겠지.
하긴 그런 거 보고도 가만히 있으면 사람이니 그게. 그날 밤. 지영이 너 이제 어쩔 생각이야? 빨리 그런 집안이랑은 손절하는 게 안 낫겠어? 그 인간들한테도 똑똑히 얘기해놨는데 아빠 거 되찾기 전엔 절대 안 해, 이혼. 나도 맘 같아선 당장 하고 싶지. 그 집안이랑 1분 1초도 다 엮여있기 싫다고.
아빠가 잘했어야 되는데 네가 고생이다. 아빤 상관없으니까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빠가 상관없다고 해도 난 아니야. 난 너무 상관있어. 그래서 그냥은 못 넘어가.
아유, 이게 뭐야? 구서방이 너한테 뭘 보냈는데?
뭔데?
사진 같은데.
아, 이거 뭐냐? 아, 이게 뭐야?
왜 그래? 뭔데? 아니 이게...
지영이 너 뭔데 그래? 이리 줘봐.
아니 이게...
아, 어떻게 이런 게... 아유, 너 어떻게 이런...
엄마, 엄마 괜찮아?
여보, 정신 차려. 지영 얼른 119에 전화해라.
엄마, 눈 떠. 숨 쉬어. 여보세요? 지금 사람이 쓰러졌어요. 얼른 와주세요. 엄마, 이거 나 아니야. 엄마, 내 말 들려? 그날 새벽. 어, 아빠. 엄마는? 엄마는 어떻대?
아직은 의식이 안 돌아오고 있어. 충격 때문에.
나 이 인간들 정말 가만히 안 놔둘 거야. 아빠, 설마 아빠도 저 사진 믿는 거 아니지?
네가 그럴 애 아니라는 거 안다. 엄마도 그 사진을 믿어서 충격받은 건 아닐 거야.
어떻게 된 거지? 도대체 이게?
어디서 돈 주고 사진 조작 같은 거 했겠지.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니까.
때려 죽여도 시원치 않을 인간들.
일단 엄마 괜찮아지면 하도록 하자.
잠시 후.
사진은 잘 받았냐? 기분이 어때? 뭐 누구 하나는 쓰러질 줄 알았는데 다 괜찮은가 보지?
네가 한 짓인 거 내가 모를 줄 알았냐? 네가 이러고도 인간이야?
그러게, 내가 이혼하자고 했을 때 곱게 이혼했으면 이런 더럽고 흉한 꼴은 안 봐도 되잖아.
수가 있다더니 그 수라는 게 고작 이따위 거였어?
고작 이따위라니, 너 괜찮냐? 너 이 사진 한 장이면 나한테 위자료도 갖다 바쳐야 돼. 야, 그나저나 현대기술 놀랍지 않냐? 감쪽같이.
현대기술이 그것만 가능한 줄 알았지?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니까. 사진 합성인 거 금방 밝혀낼 거고, 네가 지금 나한테 한 얘기 내가 고스란히 녹음해놓고 있으니까 어디다 지껄여봐.
뭐? 녹음? 야, 그런 건 법정에서 증거로도 못 쓰여.
그런지 안 그런지 어디 계속 더 지껄이시라고. 너 이거 살인미수야. 네가 보낸 가짜 사진 때문에 엄마 쓰러지셨다고.
아유, 우리 장모님 멘탈이 너무 약하시네. 하긴 장인어른 차업부도에 딸 이혼에 딸이 불륜까지 저질렀다고 믿으시니 웬만한 강심장도 못 견딜 일이지. 너 아주 제대로 불효한다.
너랑 결혼을 한 거부터가 불효의 시작이다, 이 새끼야. 거기서 딱 기다려라.
다음 날. 할머니 잘 지내셨어요? 그동안 자주 못 찾아뵈서 죄송해요.
잘 살면 되지. 나 찾아서 좋을 일이 뭐가 있어. 나 찾아오는 사람들 죄다 똥 씹은 얼굴로 오는 사람들 뿐인걸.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게 다 할머니 덕분이라고 엄마 아빠가 늘 얘기하셨어요.
말만 하고 왜 오진 않아? 왜 혼자 왔어?
실은 엄마가 쓰러지셔서 병원에 입원해 계세요. 아빠는 지금 엄마 옆에 계시고요. 그래서 저 혼자 왔어요, 할머니.
그래, 어디 얘기해봐라.
뭘요, 할머니?
네 엄마가 왜 쓰러졌는지 그 얘기 안에 네가 하고 싶은 얘기가 다 들어있을 것 같구나. 그 얘기하러 온 거 아니냐?
역시 할머니. 그러니까 그게요. 저희 시댁 할머니도 아시죠?
그 인간들이 또 몹쓸 짓을 했구나. 너희 아빠 회사 기술 빼돌린 거냐?
어떻게 아세요?
이 바닥 얘기는 나한테 다 들어와. 그 사업하는 사람들 중에 내 돈 한 푼 안 빌리고 하는 사람들 있는 줄 알아?
우리 할머니가 진짜 큰 손이시네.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데?
할머니는 남들이 돈놀이한다 어쩐다 해도 옳은 일만 하시는 거 저 잘 알아요. 아빠도 늘 그렇게 얘기하셨고요.
그러니까 내 판단에 맡기겠다.
그럼요.
이 여시 같은 년. 넌 어릴 때부터 그랬어. 용돈 얼마 줄까 물어도 할머니 주고 싶은 대로요 요러고. 대학 입학할 때도 뭐 해줄까 물으니 할머니 판단에 맡기겠어요 이랬다 너는.
저는 다른 생각 없고 진짜 할머니가 주시는 대로 감사하게 받겠다는 뜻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여시라는 거지. 안 그래도 그 인간들 자금 지금 조금씩 회수 절차 들어갔어. 슬슬 압박이 느껴질 게다.
아니, 어떻게 하시고 언제부터요?
여기저기 그런 식으로 등쳐먹고 다닌다는 거 한두 번 내 귀에 들었어야 말이지. 내 돈으로 그딴 짓거리 하고 다니는 인간들 나는 눈 뜨고 봐줄 수가 없는 사람이야.
역시 할머니 찾아오길 잘했네요.
다 알고 온 거 아니었어? 내가 해결사라는 거.
맞아요, 할머니.
그래서 하나 더 부탁드리려고요. 뭔데? 말해봐.
이 사진 때문에 엄마가 쓰러지신 거예요.
망할 것들. 네 얼굴 가지고 이런 몹쓸 장난을 쳤어? 어디다 막 뿌리고 이런 거야?
아직 그런 거 같진 않고요. 엄마한테 보내서 충격받게 하면 제가 이혼해줄 줄 알았나 봐요.
넌 왜 이혼을 안 하는 거야? 그 인간들 쓰레기인 줄 알면서.
손 좀 봐주고요. 그 다음에요.
어이구 무서워라. 어디 어떻게 하는지 나도 궁금하다. 박변, 잠깐 들어오게.
잠시 후.
그러니까 방법이 있다는 거지?
이렇게 음란물을 합성해서 유포하는 건 성범죄 특가법 처벌이 가능합니다.
얼마나?
5년 이하 징역 아니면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에요.
약하다. 그치? 약해.
그걸로도 어디예요? 제가 합의 안 하면 징역 사는 거죠? 거기다 협박죄 정도 추가해서 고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말 되네. 너 이혼 결심하게 하려고 이런 말 같지 않은 합성사진으로 네 엄마 협박한 거잖아. 박변, 맡아서 좀 처리해요. 특별수당으로 챙겨줄 테니까.
네, 알겠습니다.
잠시 후.
할머니는 왜 저희한테 이렇게 잘해주세요?
넌 이런 큰일을 당하니까 왜 날 찾아왔어?
그야 할머니니까.
급해서 나한테 돈 빌리러 오는 사람들 중에 명절 때마다 나 찾아오고 때마다 연락하고 그런 사람들 너희밖에 없어.
어휴, 그야 할머니시니까.
너희 아빠 사업 시작할 때쯤에 내가 아파 수술을 받게 됐는데 피가 독특해서 수혈을 받을 수가 없는 거야. 그때 너희 아빠가 길거리에 나가서 직접 사람들을 모아왔어.
그런 일이 있었는 줄은 몰랐어요.
그때 하 사장이 내 목숨 살린 거라고 생각해, 나는.
아빠는 당연히 하셔야 될 일 하신 거잖아요.
난 사람 쉽게 안 믿는다. 돈 장사하는 사람은 사람 못 믿어. 근데 너희는 믿어.
감사해요, 할머니. 뭐라도 좋으니까 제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할머니.
듣던 중 반가운 소리다. 안 그래도 내가 너 탐내는 중인데. 사람 필요하세요? 내가 믿고 일 맡기던 사람이 인생 공부하겠다며 갑자기 인도로 떠났어. 자리 비어있다. 언제든 와라.
다른 좋은 사람들도 많을 텐데 저를.
너만 한 애가 없어 그렇지? 이성도 지성도 인성도.
하나 빼먹었어요, 할머니. 미모도 좀 되죠, 제가. 으이그, 끼워준 내가 잘못이지. <laughs> 농담이에요, 할머니. 맡겨주세요. 일주일 후.
내가 자네를 이렇게 부른 건 지금이라도 잘못했다고 빌면, 그리고 다 제자리로 돌려놓으면 못 볼 꼴은 서로 안 보고 이대로 깔끔하게 끝내주겠다는 뜻이네.
뭘 돌려요? 돌릴 게 어딨다고. 그리고 뭘 빌란 얘기예요? 지금 그 집 구석에서 빼먹을 게 어딨다고.
그냥 이대로면 깔끔하게 끝나는데 뭘 더 깔끔하게 하란 말씀이신지?
너 아빠한테 무슨 말버릇이 그래?
치, 좋을 때나 장인어른이지. 지금이야 뭐 내 발밑 기어다녀도 시원찮을 사람인데.
그래서 정밀인지 양밀인지 그년 집안으로 눈을 돌리셨어?
혹시 너 질투하는 거냐?
설마요. 니네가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헤쳐먹은 집안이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거니?
그걸 일일이 세겠니 너 같으면? 당하는 인간들이 병신이지. 내가 무슨 잘못이겠어? 세상 그렇게 살면 똑같이 당하는 법이다.
그건 우리처럼 못하는 인간들이 만들어낸 말도 안 되고 근거도 없는 저주 같은 거고요.
이제껏 이러고 살았어도 한 번을 당한 적이 없네요. 잘만 먹고 잘만 살고 있습니다요.
그 집안도 단물 빼먹고 버리겠네?
말이라고 하냐? 서로 좋을 때야 좋은 거지. 한쪽이 기울기 시작하면 다른 한쪽은 부담스러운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걸 왜 끝까지 책임져야 돼? 너도 그래서 나한테 버림받은 거 아니야.
누가 누굴 버리는지 아직 함부로 단정짓지 말아라. 네가 지금 한 말 내가 다 녹음했고 이게 어디로 보내질지 기대하라고.
녹음? 해봐라 어디. 그게 법정에서 증거로 쓰일 수 있나. 마음껏 해라. 더 떠들어줄까?
일주일 후. 구한수 그 인간이 이런 말을 했다고요? 직접 들어놓고 왜 또 묻는데? 근데 이걸 굳이 왜 나한테 들려주는 건데요? 그건 알아서 판단하시고. 내가 구한수를 버려주길 바라는 건가? 혹시 구한수한테 미련 있어요? 어이구, 둘 다 똑같긴 똑같네. 그딴 인간한테 미련 가질 일이 뭐가 있다고. 난 할 일 했으니까 판단은 알아서, 실행도 알아서. 그럼 이만.
며칠 후. 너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야? 제가요? 제가 뭘요? 너 때문에 미리랑 파혼하게 생겼잖아. 파혼? 불륜에도 파혼이 있나 보지? 뭐 아직 이혼도 안 한 주제에 그 집안이랑 결혼 얘기까지 다 한 거야?
네가 직접 가서 그 녹음 조작이라고 고백하고 잘못했다고 사과해.
그래, 네 입으로 저지르니 네가 다 돌려놔. 그럼 당신들이 먼저 우리 엄마한테 가서 그 사진 조작이라고 말하고 무릎 꿇고 사죄하시든가. 그 옆에 내 정신도 안 돌아왔다며? 아직 듣지도 못하는데 사과는 무슨. 그래도 가서 사과해.
사과한다고 네 엄마 정신이 돌아오냐? 그럼 100만 번이라도 하지.
이것들이 진짜 매운맛 좀 봐야 정신을 차리지.
아이씨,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내 건강 챙긴다고 배운 주짓수가 이제야 빛을 발하는구나. 너 지금 내 아들한테 뭐 하는 거야? 팔 꺾기! 아이고, 아우, 내 팔 부러진다. 아이고, 나 알아. 아유!
아우, 내 다리! 아, 진짜 부러졌어! 아이씨.
아유, 허리, 허리. 예, 아우, 나 허리 안 좋다.
너 이거, 아우, 아파! 폭력이야! 당장 깜빵 간다고!
깜빵 갈 각오도 없이 이러겠냐? 너희도 깜빵 갈 준비하고 깜빵 동기나 대보자 어디. 니들 어디 하나 부러져야 정신을 차리지.
아, 뭐가지? 숨이 안 쉬어져.
<coughs> 네가 들이마시는 공기도 아까우니까 좀 더 그러고 있어라 이 새끼야. 한 달 후. 고개 뻣뻣이 들고 다니시더니 오늘은 왜 병든 닭처럼 기가 다 죽어서 나타나셨나들?
장인어른, 명동 어르신이 저희 자금 다 회수했습니다. 그걸 왜 여기 와서 말하나? 그리고 자네가 언제부터 나한테 장인어른이라고 했나? 이제 이혼 절차도 다 끝난 마당에 난 자네 같은 사위 없는데.
사돈 양반, 그러지 마시고 명동 어르신 친아들이나 마찬가지인 거 다 아는데 가서 말씀 좀 잘 해주시죠. 그거 알고 계셨으면 진작에 좀 잘하시든가요.
지영아, 미리가 나 고소했어. 혼인빙자 간음으로.
거기다가 지금 대금 결제 못한 것 때문에 고소 들어온 게 한두 건이 아니야. 좀 살려주라. 장로른 한 번만 좀 도와주십시오. 도둑년 놈들이 와서 큰소리 뻥뻥 칠 땐 언제고. 뭐라는 거냐, 지영아. 고소 들어온 게 한두 건이 아니라고. 거기에 내가 하나 더 추가해줌세. 거래대금 미지급금 큰 걸로 하나만 딱 뽑아서 그걸로 고소장 넣었으니 조만간 법정에서 만날 걸세. 진짜 왜 이러세요, 우리끼리.
우리? 언제부터 우리였다고 이러냐고. 니들이 한 짓을 생각해봐. 예, 너도 그러지 말고 네 남편 생각해서라도 사돈어른한테 말 좀 잘해야 되지 않겠니? 네네, 아무렴요. 그 남편 생각해서 일 질질 끌지 않고 한꺼번에 좀 처리하시라고. 이혼 위자료랑 재산분할도 다 청구했어요.
뭐? 아, 너까지 왜 이래?
니네 집 재산 그만큼 불리는데 우리 아빠 특허 기술이 한몫한 거 알지? 알아보니까 그거 다 내 돈 될 수도 있다더라. 기대해. 대가 톡톡히 치르게 해줄게. 그나저나 너는 우리 때린 거 그걸로 재판받지 않았냐? 초범의 반성문이야, 어머님. 징역 6개월 받았어요. 집행유예 1년도 같이요. 저는 깜빵을 안 가게 돼서 어쩌나? 깜빵 동기될 줄 알았는데.
지영아, 제발. 이혼한 거 다시 물려줄 테니까.
어디서 생색을 내고 지랄이야. 뭘 물러줘? 다신 니들이랑 얽히고 싶지 않으니까 한 번 더 맞기 싫으면 꺼지세요. 당장 꺼지라고! 그 후 인간이라고 부르기도 싫은 그 인간들은 벌써 3년째 법정에 불려나가 재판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고소당한 게 한두 건이 아니라서 끊임없이 법원 출석 요구를 받나 봐요. 몇 건은 합의해주고 몇 건은 지급도 하고 소송 비용도 천문학적이라 재산은 벌써 바닥이 났고 몸도 마음도 걸레가 됐다죠. 그 사이 저희 엄마는 다행히 의식을 되찾아 저랑 같이 등산도 다니면서 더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명동 할머니 밑에서 일을 배우고 있어요. 아무래도 가족이 없는 할머니는 저에게 이 일을 물려주실 생각인 듯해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